어, 오삼구오님께서 엑세스바이오 이만 이천 원에 매수했는데 매수가까지 올라올 수 있나요? 전문가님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아, 요 근래 음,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 어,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만큼 이제 그 오미크론 관련해서 진단 키트 관련주들 금일 좀 상승을 했었고, 어, 마찬가지입니다. 엑세스바이오도 진단 키트 관련해서 좀 상승 모습 보여줬는데 매수가가 이제 만 구천오백 원이시고 비중이, 어, 비중을 좀 안 적어 놓으셨는데 어, 매수가가 이제 이만 이천 원이시면은 좀 매수하신 지가 좀 된 것 같아요. 이만 이천 원이면은 지난번에 한번 이제 그 증가를 모습 보여줬을 때 여기 있죠. 그러니까 차트에서 보시면은 어, 구월 달에 좀 매수하신 것 같아요. 이만 이천 원이시면. 근데 어, 저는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어, 이 불확실성에 대한 종목들, 특히 이제 그 제약바이오 섹터겠죠. 진단 키트나 어, 백신 관련주들. 이제 어, 특히 보면은 이제 전일거래일도 마찬가지지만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그러니까 진단 키트 이후에 백신인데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옥석가리가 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, 키트 관련해서는 어찌됐건 간에 이제 발생이 확진이 되고 점진적으로 늘어날 때는 키트 관련주들은 움직일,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, 그 외의 종목들도 뭐 이제 집콕 관련주나 그런 종목들이 조금은 관심권에 두어야 되는 종목들이겠죠. 그래서 매수가 이만 이천 원이신데 이거는 이제 그 확진자에 대한 그 오미크론, 오미크론 관련해서 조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, 울산 관련해서 이제 그 확진 검사가 결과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. 그동안에 이제 불확실성 때문에 아마 이제 그 백신이나 진단 키트 관련주가 좀 상승 모습을 현재 보여줄 거라고 좀 예상은 되는데, 어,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매수하신 지가 조금 되셨으니까, 그렇죠? 매수하신 지가 이제 사월, 구월이니까 어, 일 차적으로는 일단 보유는 하시되, 어, 지금 현재 금일 들어왔던 수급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. 어, 이길 뭐 상, 이길 모습은 봐야 되겠지만은, 어, 일 차적으로 이만 이천 직전 고점까지는 한번 음, 체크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니까, 어, 이길 반등이 강하게 나올 때는 일단 매수가에, 왜냐하면 이제 키트 관련주들은 변동성이 좀 워낙 심하거든요. 그래서 어, 매수가 일단 절반 정리하시고 나서 추이를 보시면서 요까지, 그러니까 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일단 목표가 말씀드리고요.
하단이죠. 어, 이 하단에 보면 이제 지지라인대가 이제 형성돼 있는데 여기 강력한 지지, 지지 라인이죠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중, 삼중 바닥의 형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이탈했을 때는 일단 리스크 관리하시는 걸로 해서 손절가는 만 사천팔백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